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대한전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보면요. 오늘까지 상승을 보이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장중에 갑자기 급락이 이어지며 이 61선까지 좀 하락을 보였습니다. 다행히 61선을 터치한 뒤에 15,000원을 다시 회복을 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오늘 AI 반도체 쪽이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대한전선 역시 좀 수혜를 받고 반등을 이어갔었어요. 하지만 이 오후에 급락이 나오면서 조정을 좀 받은 상황이에요. 이 기사를 보면요. 이 경찰이 대한전선 이 당진 공장을 압수수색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이 급락이 좀 나왔는데요. 산업기술 유출 의혹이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보면요. 경찰은요, LS전선이 이 대한전선 당진 공장을 설계한 이 한 건축사무소를 상대로 해저 케이블 생산 공정 이 도면 유출 혐의로 고발장을 제출한 것과 관련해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번 압수수색을 진행한 것으로 좀 파악이 됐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LS전선은 해당 건축사 사무소가 해저 케이블 공장 설계와 관련해 자신들의 이 노하우를 유출한 것으로 보고 고발장을 제출한 것으로 좀 알려졌는데, 이 고발된 건축사 사무소는 이달 초 완공된 이 충남 당진시의 아산 국가단지 고대지구 소재의 해저 케이블 1공장을 설계한 것으로 전해졌어요. 대한전선은 이 해저 케이블 1공장은 총 면적이 이 44,800제곱미터로 2단계로 이 나눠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전선 측은요, 이번에 압수수색이 진행한 것은 맞다면서도 이 대한전선이 지금 해당 사건과 관련해 직접적인 고발 당사자는 아니라서 좀 일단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라고 좀 해명을 했는데, 이 내용을 보면 크게 악재가 쏟아진 상황은 아니라고 좀 볼 수 있어요. 현재 주가는요, 15,000원이 좀 지지 구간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번에 조정이 오늘 나왔는데도요, 15,000원의 지지를 받고 현재 단단한 흐름을 좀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장중에 오늘은 이 16,710원까지 좀 상승을 보였지만 상승분을 좀 반납한 상황입니다. 현재 이 보시면은 오늘 악재는 다 주가에 반영이 됐고요. 더 이상의 하락세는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네요. 분봉을 한번 보면요. 이 16,000원 위에서 이렇게 횡보가 나오다가 금일 이렇게 급락이 좀 나왔습니다. 이 최저로 이 14,050원까지 큰 조정이 나왔지만 현재는 다시 15,000원을 회복한 모습인데요. 단기적으로 이 저점 구간에 매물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만큼 이 15,000원 밑에는 바로 이 가격 방어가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현재 단기 매물들 또한 그렇게 많은 매도세가 현재 나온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요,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바로 이 전선업계가 분주한 상황이죠. 해저 케이블 시장의 수급 불균형은 점차 심화될 전망이고요. 전세계 해상그리드 이 구축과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 사업 등의 영향이에요. 미국의 연간 해저 케이블 예상 부족량은 2030년에는요, 410km고 2040년에는 엄청나게 증가해서 2303km입니다. 유럽의 경우는 2030년과 40년에 각각 181km 그리고 1280km가 부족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대한전선은요, 이번에 그 충남 당진시 아산국가산업단지 고대지구에 위치한 해저 케이블 1공장 1단계 건설을 지금 완료하고요. 공장 가동식을 개최했죠. 당진 1공장은요, 2단계로 나눠서 지금 공사가 진행 중인데 1단계 공장은 해상풍력 내부망, 해저 케이블 생산을 위한 설비가 지금 들어서 있습니다. 올해 1월 대한전선이 이 경영 계획을 공시하면서 밝힌 이 해저 케이블 공장 건설 및 해외 현지 공장 투자 금액은요, 1,900억 원이고 이중 이 9,400억 원이 바로 이 해저 케이블 공장 증설에 쓰인 거예요. 이 공장까지 완공되는 27년 상반기 대한전선의 해저 케이블 생산 능력은요, 기존 대비 5배까지 좀 늘어납니다. 대한전선은 지난해 12월 수주한 이 1,000억 원 규모의 영광 낙월 해상 풍력 발전 사업을 시작으로 지금 유럽과 북미에서도 세계 시장으로 좀 해저 케이블 공급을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 현재 세계적으로 꾸준한 수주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제가 전부터요, 이 대한전선을 분석해 드릴 때 좀 기관들이 매도를 한다면 좀 보유자분들은 이 매도를 하시라고 좀 이야기를 드렸는데, 수급을 보면요, 지금 꾸준히 매수를 이어가던 기관들 쪽에서 매도를 최근에 좀 보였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매도세가 나왔었죠. 그만큼 기관들이 고점에서 좀 수익 실현을 한 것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주가가 15,000원 부근까지 하락을 보이면서 수급은 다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로 좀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반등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번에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는 바로 기관이었어요. 보시면 이 기관에서 많은 매수세가, 굉장히 많은 매수세가 이렇게 유입이 됐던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많은 물량을 매도하기보다는 이 고점에서 일부만 좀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매수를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매매를 할 때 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를 확인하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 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요, 7.96%입니다. 3%대의 비중을 보유하다가 최근에 많은 물량을 좀 매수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보시면 최근에 좀 매도를 했지만, 보시면 이렇게 최근에 좀 매도를 하고 있지만요, 꾸준히 물량을 8%대 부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매도세가 현재 크게 쏟아지고 있지는 않은 상황이라는 거죠. 대한전선은 바로 이 초고압 이 케이블 수주를 이어가며 뚜렷한 지금 실적 성장세를 실현하고 있는데, 이대로라면 올해 이 3조 매출 시대를 열고요. 영업이익도 사상 처음으로 이 1,000억 원대 매출이 예상이 됩니다. 이 대한전선의 올 1분기 수주잔고가 1조 9,388억 원으로 올 들어 2천억가량 좀 확대됐는데, 20년 1,455억 원 수준이던 수주잔고가요, 꾸준하게 좀 증가를 하면서 현재 2조 원에 육박하고 있어요. 대한전선의 올해 실적 컨센서스는 매출이 3조가 넘는 3조 1,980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이 1,110억 원이, 매출은요 23년 대비 12.5%, 영업이익은 49.1%가 증가한 수치로 시장 예상대로라면 각각 이번에 역대 최대치를 써요. 그만큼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주봉을 보면요. 윗꼬리를 달고 21,000원 구간까지 상승을 보이고 다시 좀 하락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번 상승 역시 21,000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에 하락을 똑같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저항이 좀 이렇게 잡혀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악성 매물들이 현재는 소화가 많이 됐고요. 지지가 형성된 뒤에 다시 21,000원까지 상승을 보일 땐 이번에는 돌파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좀 보여집니다. 현재 실적 부분과 이 추가적인 수주 모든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만큼 지금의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증권가 역시 14,000원이던 목표 주가를요, 22,000원까지 올리면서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 걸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 이 15,000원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주식은 바로 이런 타점에서 매수를 해야 수익을 많이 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수익을 좀 보시라고 확률이 아주 높은 매매 기법을 하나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요, 증권가에서는요, 전선주가 이 5년 이상 호황을 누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이번 이 전력산업의 확장 사이클은 AI와 신재생 에너지 등 신규 수요가 맞물린 만큼 상당 기간 동안 유지가 될 것이라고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 AI 발전과 신재생 에너지 확대로 전력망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노후 전력망 교체 시기도 도래하면서 지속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는요, 지난 4월에 송배전 투자를 위한 규제 완화 조치를 발표한 바가 있어요. 송배전 투자 촉진을 위한 3억 3,100만 달러 규모로 이 보조금 지원 내용도 포함이 됐는데요. 대한전선은 이 3월 미국에서 1조 1,500억 원 규모의 노후 전력망 교체 프로젝트 수주를 하는 등 올해 미국에서만 2천억 원의 수주를 따냈습니다. 미국 진출 이후에 가장 높은 성과를 냈던 22년 연간 누적 수주액 4천억 원의 절반, 1분기 만에 지금 절반을 달성했어요. 추가적인 수주 역시 지금 기대가 되고 있다는 거죠. 또한 이 AI 산업이 빠르게 커지면서 데이터 센터도 늘자 이 전력기기, 이 전선 종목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 또한 커지고 있는데 데이터 센터의 이 전력 소비량이 많아 전력 인프라 투자도 현재는 증가할 것이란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에요, 미국 반도체 공장의 전력 수요가요, AI 전력 소요량의 50% 이상의 규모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단기간에 절대 끝나는 이슈가 아니라는 거죠. 교체 사이클은요, 보통 이제 5년에서 이 6년 정도 지속된 점을 고려했을 때 이번에도 최소 이 5년 이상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지금이 주가의 상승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 빠르게 다시 이 15,000원으로 회복을 했잖아요. 이때 세력들은요, 이 기사를, 이런 나쁜 기사를 좀 뿌리면서 주가가 갑자기 급락을 했을 때 이때 많은 물량을 좀 받습니다. 그만큼 오늘도 이 15,000원 이하에서요, 저는 이 세력들이 물량을 거의 대부분 다시 받아서 끌어올렸다고 좀 생각하고 있어요. 이 OBV 지표를 한번 볼게요. 이번에 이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지표 역시 이렇게 꾸준하게 우상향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이 폭발적으로 매수세가 나오면서 더 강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실적 부분의 성장이 뚜렷하게 기대가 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주가는 다시 2만원 돌파도 무난히 이어갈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대한전선의 모멘텀만 봐도요, 주가는 정말 아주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 대한전선의 고점은요, 이 44,523원입니다. 지금 현재 이 15,000원에 주가가 위치해 있죠. 아직도 50%인 22,000원까지도 상승을 보이지 못했어요. 역사적인 매출이 지금 기대가 되는데요. 주가는 지금 15,000원이라는 거예요. 지금보다 2배 내지 3배, 5배까지도 충분히 상승을 보일 모멘텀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순 있어도 주가는 우상향을 꾸준히 이어갈 거라는 거예요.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뭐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뭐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목표가 설정이 많이 좀 어려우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매도 타점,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대한전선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통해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대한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세력, 외국인과 기관들, 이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제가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또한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바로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제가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바로 주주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바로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바로 이 대한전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템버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ten bagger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